안녕하세요, 장팡입니다. 제가 오늘 웅돌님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황소님 어디 갔어, 황소.
그리고 황소님은 저기 뒤에 있습니다.
전 극혐 스킨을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장팡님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오늘은 랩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문 열어달라니까요?
제가 왜요?
아, 나갑시다.
알았어요. 들어와요. 아,
<laughs> 오지 마.
빨리요!
오지 마.
나오라고요.
제 극혐 스킨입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짝. 아,
화염활,
이런 건 뭐예요?
힘활?
아, 이건 쓰지 맙시다.
아, 이거 써야 됩니다.
난 불알 써야지.
나도.
비켜요. 사기네요. 하나만 씁시다, 양심.
네. 근데 화살
저는 힘활을 쓰겠습니다.
하나면 되지? 무한이니까?
당연하죠. 바보예요. 비켜!
왜 나한테.
비키라고.
아.
너 때문에 안
죄송해요.
아!
잘못 썼어요.
공주 죽어요.
가요?
그러면 일단 내려가는 길로 알고, 여기 뭐지?
뒤통수.
내려가는 길, 내려갑시다, 다들.
왜요?
우후! 드래곤!
아니, 내려가면 안 돼요.
능력은 어디서 뽑는데요?
여기 있어.
네, 어디요?
아, 내려가는 길이네, 여기도.
그럼 능력은 없고 이건 활전으로 알겠습니다. 그럼 활전을 20시간 갖춥시다.
네, 근데 이거 랜덤 좀 아니야?
5분 뒤. 뭐 이게 렘모겠죠 뭐.
아니, 3분에 2분, 1분에 1분.
아, 2분 어때요?
헐.
아, 스나이퍼.
올라가든 말든 그건 자기 마음입니다.
네.
블럭 유리 같은 것만 캘 수 있어요. 유리 나뭇잎.
그래.
저는 악어 유튜브를 많이 봐서 높은 곳은 어디 있는지 압니다.
웅돌님이다. 안녕.
안 돼, 오지 마!
지금은 킬 타임 아닙니다.
이제부터 kill time go.
Go.
아니죠. 뭐?
Go.
Go go.
이건 찬웅님이 너무 불리하신데.
시작!
내가
찬웅님은 마크 초보시라.
맞아, 제가 초보죠.
벌써 벌써! 시작합니다.
승아님 어디 계세요?
몰라도 돼요. 좀비 있다 앞에.
<laughs>
딴딴딴.
이거 높은 곳으로 좀 아, 그래. 6개월 올라가야겠다.
참고로 저는 저격을 잘합니다.
저도예요.
저는 그러고 싶어요. <laughs>
오, 잘 써지네요. 얼마나 더 멀리 나갔는지 봐야지. 오, 누군가 있다. 누군가 날 보고 있어. 기분 나빠. 누구 보인다. 아닌가? 오, 전 쫄보라서 이런 거 잘 못해요.
왜 이렇게 안 맞지? 저
누구랑 싸우고 있어, 찬웅이?
동물이랑 싸우고 있습니다.
좀
모두 양심적이게 마인고로 오세요.
마인고가 보여요.
가요.
저도요.
마인고로 와요. 마인고에 모을 때까지 싸우지 않기. 콜?
네.
마인. 웽?
역시 양 잡았다. 양 잡아라.
배고픔 달아요? 아파.
양 잡아라.
여기 좀 아프네요.
어!
아직이라니까.
나 엄청 멀리, 나, 은기야, 너, 찬웅아, 너 여기 있었지? 나 여기서 저격했다?
응. 근데 그게 뭐예요?
처음부터 이래, 처음부터.
근데 그 화살 이름이 뭐예요? 희말이에요?
네.
아.
그럼 다시 오세요.
마인고로.
그럼 지금은 뭐요? 다시 오세요.
아직은 하지마, 아직은 하지마요, 여러분.
마인고에서 숨으세요.
홍 내려가는 곳.
마인고가 전 안 보여. 여러분, 마인고가 어딨어요?
히히.
마인고등학교요?
네.
저기요.
여기 있는데.
승아님 저 따라오세요. 저 승아님 이름표 보여요.
피다.
저는 숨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인고등학교에 있습니다.
마인고등학교 어디지? 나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
제가 찾아줄까요?
아니요?
아, TP 해주세요.
저
아, TP 안 됩니다.
치차 안 됩니다, 인간적으로.
네, 갇혔어.
야, 여기가 어디? 오, 나 휘파람 소리가 엄청 무서웠어.
난 활을 사용해야겠어.
승아님,
네?
어딘지 아세요?
아니요. 전 여기가 어디인지를 몰라요. 이 소부터 잡아야지. 소 맛있네요.
여긴가?
다 금지구역이야. 여러분, 저 곧 꺼질 것 같아요. 리퍼예요, 이제.
리퍼라고?
리퍼.
여러분, 그냥 싸웁시다. 오지 말고.
네.
너무 오래 걸.
마인고, 롱돌님! 어딘지 알아요? 아직 타임이야.
아, 그냥 해.
마인고 안 왔잖아.
그냥 합시다. 너무 오래 걸립니다. 시작.
맨손 싸움. 아.
어?
오케이. 게이드?
어디서 죽였길래? 그럼 승아님은 탈락.
N, T, 노.
옹이님하고 저만 남았군.
내하고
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겠어.
전 스나이퍼를 할게요.
뭐 하세요? 어차피 죽었잖아요.
형주님, 저한테 OP 좀 주세요.
왜요? 옹이님 아직 저 죽이지 마세요.
OP 주세요.
네?
네.
저 OP 줘서 게임 모드로 사람 죽이고 다닐래요.
아,
그럼 승아님 퇴장입니다.
붕아님?
게임 모드.
죽이지 마세요.
네.
아, 뭐 높은 곳을 못 찾겠어.
저 웅돌님한테 갈래요.
땅땅땅땅.
웅돌님이 너무 불쌍해요.
왜요?
내가 널 죽였는데? <laughs> 내가 널 죽였는데 뭐가 불쌍해? 님이 더 불쌍해요.
내가 너 죽여?
죽이는 거 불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무슨.
어딨어요?
저 복수전을 하려고 설마.
나에게 활이 있지. 아직 나의 활은 아무도 모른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지.
나도 올라가야지.
웅돌님 어딨어요? 네? 저기 뭐다. 템이다.
무슨 팀?
에?
육교의 템 있어요?
미쳤지?
유리 뽀갈 수 있다고 했죠?
아씨, 제작자, 여러분 제작자 미쳤어요.
네.
왜요?
왜요?
제가 와, 개꿀. 와.
웅이님 이제 싸웁시다.
네.
전투를 시작하지.
와, 진짜 거기 불빛이 있는데 거기 밑에가 다 다이아몬드야.
어딨냐?
왜 안 써지냐?
웅돌님 이겨야 해요.
웅돌님 어디 있습니까? 왜 게임 떠났습니까?
저 꺼졌어요.
이거 안 써져요.
웅이님 어디 있습니까?
활이 없지 않아요?
있는데? 저 렉 걸렸어요.
왜?
튕겼고
튕겼어요.
왜요?
성진님만 있어요 지금.
다시 들어갈게요.
네.
저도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 다음 편에는 클래시 로얄 해요.
싫어요.
2대1 전투.
네, 3명밖에 없어요.
한 명만 더 있으면 그거 2대2 드래프트, 2대2 드래프트 할 수 있다.
한 명은 외톨이에요, 그러면.
오케이, 저 다시 됐어요.
한 명이 더 있어야 해요.
근데 불릴 사람이 없습니다.
은주님 부를까요? 닌자그님.
못 논대잖아요.
그런가? 호빵님 부를까요?
못 놉니다.
못생긴 호빵님.
웅이님 어디 있습니까?
저도 님이 어딘지.
옥상에 있습니까?
오지마.
너 옆에 유리에 있어.
오지마, 제발.
유리에 있어, 유리에. 야, 거기 튕겨 떨어뜨리면 끝이야.
응? 어디 있는데?
유리. 유리. 저 유리 있다니까?
다 됐다!
아, 장팡님 일로 오세요.
아, 어디 있었어?
<laughs> 뒤에 있었습니다. 본 영상은 여기까지.
아.
그럼 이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웅이레인님과 장팡 구독.